네, 시청자 여러분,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방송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썸네일에 반국가 세력 코너로 어, 몰리고 있다. 예, 트럼프 대통령과 아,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의 장시간 전화 통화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 아이들이 지금 현재 다급하니까 오늘 보면은 뭐 경찰청장, 서울경찰청장도 뭐 체포를 했고 또 뭐 음, 윤석열 대통령도 체포를 한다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예, 오늘 내일로 아마 그 윤석열 대통령의 부정선거에 대한 내용이 아, 좀 어떤 그 브리핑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감히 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현재 그 선관위에 들어갔던, 음, 가지고 들어갔던 그 포렌식 장비는 그 이제 메인 서버, 그 서버 이제 크지 않습니까? 거기에 예, 로그인을 하지 않고 바로 이렇게 연결을 하면서 이미지만 떠도 거기에 있는 내용이 다 이렇게 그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포렌식 장비를 우리나라에서 만들었다고 하는 거 지금 현재 그 언론 보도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렇게 이제 하고요. 지금 이제 저쪽 아이들이 지금 뭐 총 지금 여론전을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에, 우리 그 참 그 자유파의 유튜버 젊은 친구들이 정말로 아, 그 참 그 분석력이 대단하네요. 저도 그 젊은 친구들이 하는 거를 보고 이제 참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완전히 저쪽 아이들이 코너로 몰려가지고, 어, 코너로 몰려가지고 지금 현재 있고, 어, 그리고 부정선거의 빼박 증거가 나왔다고 그럽니다. 근데 한 가지 지금 걱정이 어떤 건가 하면은, 그런 그 이 부인할 수 없는 빼박 증거라도 그 대법원의 그 법관들이 어떻게 판단을 할 것인가. 그러니까 죽기 아니면 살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거 하나가 이제 걱정이 되지만은, 지금 현재 에, 완전히 이 그 부정선거 빼박 증거를 잡았고요. 어, 그러고 이제 그 지금 현재 우리가 이제 그 선관위에서 나오는 그 저기 뭐야 그 묶은 그 박스 같은 걸 들고 나왔는데, 그게 그 포렌식 장비 같다고 그럽니다. 그렇게 그 싸가지고 들어가서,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국회에서 지금 현재 에, 뭐 특전사령관 곽종근이, 그리고 어, 저기 그 정보사령관 남도군, 그 남 누군가, 예, 그분도 와서 얘기를 하고, 또 많은 분들이 곽종근 그 특전사령관 하나만 이제 배신을 했고, 어, 나머지는 정말로 그 참 군인다운 어, 정신으로 어, 지금 국회에 나와서 아주 그 건실하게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 현재 그 법사위에서 그 질문 응답하는 것들을 보면은 우리 그 강선영 의원이라고 어 여성 그 저기 이 저 어디에 그 저기 사령관을 했었죠. 그분이, 예, 그분이 나와서 이분들 질문을 그냥 그 핵심만 이렇게 집어서 물으니까 답변도 그냥 시원하게 하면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이 이번 계기를 통해서 저 반국가 세력, 반국가 세력들의 뜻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들이 뭘 가지고 있는가 하면은, 예, 목, 목적, 목적이 수단과 방법을 여, 한다고 그럽니다. 예, 예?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합리화하고 공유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그 나쁜 아이들이죠. 예. 시청자 여러분, 아주 오늘은 참 획기적인 소식이고, 그 저 아이들이 지금 현재 어제 그 말도 안 되는 그 했잖아요. 무슨 뭐 열 명 뭐 체포한다고. 예. 그리고 뭐 경찰에서도 그 공수처에서도 하고 이렇게 이제 하는데, 어쨌든 어, 윤석열 대통령 주변에 에, 많은 분들이 참 그 철저히 관리를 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뭐 어제 했는지 그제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트럼프 대통령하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한테 전화가 왔다고 그럽니다. 그래가지고 뭐 장시간 통화를 했다고 그럽니다. 미국도 그 부정선거에 대해서 지금 현재 취임하면은, 취임하면은 이제 그 부정선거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잘못된 것을 다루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도. 예. 그 이제 우리 한국에 지금 이제 그 포렌, 포렌식 하는 그 기계를 개발을 했다고 그럽니다. 정보사에서, 우리나라에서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아이티 기술이라고 하는 거 참 대단한 거죠. 좋은 방면으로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리고 아, 특별히 이번에 저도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만은 젊은 친구들이 아, 분석하는 내용이 보통이 아닙니다. 예, 보통이 아니에요. 우리 그 저기 그 저기 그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 그 당원 게시판 그 글도 우리 그 저 이병준 기자가 그거를 이제 예, 그 찾아냈듯이, 그리고 요 많은 뭐 목격자 K랄지, 그리고 나이더우랄지, 그리고 뭐 음? 젊은 사자 뭐 이런 그 유튜버들이 정말로 어, 아주 그 정확한 분석을 해서 어, 알려주기 때문에 예, 지금 지상파 종편 그리고 좌쪽에 저기 아이들, 예, 이런 아이들 지금 현재 이제 그 방송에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 지금 현재 아까 그 저기 김준일이라고 그 저 좌쪽에 있는 평론가 있거든요. 그리고 윤희석이하고 나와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다음 주에 한동훈 비상 그 체제가 이제 무너진다고 아마 그 장동혁 장동혁 의원이 아마 이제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민전, 김재원, 인요한, 어, 그 장동혁 이 네 사람이 예, 그 최고위원을 사퇴를 해버리면은 그 최고위 구성은 안 됩니다. 예, 구성은 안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 이제 그렇게 된다고 하는 거. 예. 그래서 어, 이거 이제 부정선거 하나만 밝혀지면은 이 나라 그 반국가 세력들이 이제까지 그 또아리를 틀면서 이렇게 해왔던 것을 밝혀내서 정상적인 국가를 만들어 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반국가 세력 코너로 몰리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 장시간 통화를 했다. 부정선거 빼박 증거가 나왔다. 지금 현재 선관위에 들어가서 그 메인 서버 포, 어, 복사해온 거를 포렌식 하고 있다. 그러니까 한 일주일 정도면은 완전히 이제 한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어, 삼 일 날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아마 그 발표 시점을 남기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예, 기도하는 마음을 갖고 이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야만이 이 나라 대한민국 우리 후손들에게 잘 물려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오늘은 이제 반국가 세력 코너로 몰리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장시간 통화, 그리고 부정선거 빼박 증거가 확실히 나오고 있다. 다만 한 가지 이런 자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법원 판사들이 어떻게 결정을 내릴지 이게 이제 하나 걱정이 된다고 그럽니다. 대법원 판사들이 올곧게 올바르게 판결을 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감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이상으로 태극 에프엠 유튜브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